오늘도 건강 저금 완료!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쁜 엄마들을 위해서 침대에서 십 분 만에 끝낼 수 있는 모닝 루틴을 준비해봤어요. 짧고 강력하게 여러분들의 코어를 강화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총 열 가지 동작으로 사십오 초 운동하고 십오 초 휴식하는 사이클로 진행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바닥에 엎드려서 날개부터 손끝까지, 그리고 엉덩이 팬티 라인부터 발 뒤꿈치까지 멀리 뻗어냈다가 천천히 돌아와 줄게요. 너무 높게 드러내면 허리가 아플 수 있으니까요. 멀리 뻗어낸다는 데 집중해 주세요. 멀리 뻗어낼 때 숨을 후 내뱉었다가 돌아오면서 들이마십니다. 양 어깨 밑에 팔꿈치 놔주시고요. 손바닥은 넓게 펼쳐서 지지면 넓게 만들어주세요. 발 뒤꿈치부터 안벅지까지 모아내는 힘 써주셔서 하체에 강하게 지지하는 힘 만들어주세요. 정수리부터 발 뒤꿈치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버텨주세요. 배꼽이 척추랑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복부에도 강력하게 지지하는 힘을 만들어주세요.
오, 세 번.
자, 이제 누워서 진행해 볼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무릎 구부려서 준비해 주세요. 서로 반대되는 손과 발을 멀리 뻗어냈다가 가져와 볼게요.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 내에서 뻗어내 볼게요. 뻗어내면서 숨을 후 내뱉었다가 가져오면서 들이마셔주세요.
Leg raise,
발 뒤에 깍지 껴서 준비해 주시고 두 발은 모아서 길게 뻗어줄게요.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에서 두 발을 바닥 쪽으로 보냈다가 다시 가져옵니다. 들이마시면서 바닥 쪽으로 보냈다가 후 내쉬면서 가져와 볼게요. 두 다리가 펴지지 않는 분들은 다리를 살짝 구부리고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reverse crunch,
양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시고 두 무릎은 구부려서 진행해 볼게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내는 힘을 쓰면서 발바닥으로 하늘을 터치해주세요. 이때 가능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는데 하복부의 힘을 사용해서 당겨와 주세요. 발바닥으로 천장을 터치하는 느낌으로 하복부로 당겨와서 터치하면서 숨을 강하게 내뱉어줍니다.
bicycle crunch,
찢겨서 준비해 주시고요. 두 다리는 테이블탑 자세 만들어 줄게요. 날개뼈부터 팔꿈치까지 옆으로 뻗어내면서 무릎은 가슴 쪽으로 당겨와 주세요. 날개뼈부터 팔꿈치 바닥에서 떨어지는 힘 써주시고 뻗어내는 다리는 가능한 멀리 뻗어내서 복부의 긴장감 계속 유지해 볼게요.
플러터 킥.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살짝 들어주시고 두 다리는 똑같이 다시 들어서 준비. 두 다리 살짝 내려서 사십오 도 각도 만들어주시고 위아래로 강하게 수영하듯이 차는 힘을 써볼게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조금 각도를 구십 도 가까이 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리를 멀리 멀리 뻗어내는 힘을 쓰면서 차주세요. 그래야 하복부의 자극이 강하게 느껴져요. 날개뼈를 바닥에서 살짝 띄워주시고 두 손은 멀리 뻗어내 볼게요. 발바닥도 지면 살짝 눌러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주시고 한쪽 뒤꿈치씩 터치하고 돌아와 볼게요. 뒤꿈치 터치할 때 숨을 후 내뱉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발 뒤꿈치 붙여주시고 엉덩이 긴장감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앞목부터 가슴 쪽으로 당겨주면서 날개뼈부터 손끝까지 앞을 향해 뻗어냅니다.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눌러내며 돌아와 볼게요. 다시 목부터 당겨주면서 손끝을 멀리 뻗어냈다가 척추 하나하나 눌러내면서 돌아와 볼게요.
계속해서 발 뒤꿈치는 붙여준 상태로 엉덩이 긴장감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오늘도 건강 적응 완료! 아침 십 분 모닝 루틴 어떠셨어요? 활기찬 하루가 되셨나요? 오늘도 엄마로서의 하루도 그리고 나를 위한 시간도 잊지 마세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오늘 모닝 루틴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릴게요.